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드럼 마스터 백 번 후와유의 조용운입니다. 오늘 열아홉 번째 시간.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십육 분음표 필인, 한박 두박 필인 있죠? 팔 분음표에서도 한박 두박 필인 했었죠. 오늘도 마찬가지 십육 분음표 리듬을 가지고 한박 두박 필인을 해볼 건데요. 저번 시간에 배울 때 어떻게 했었죠? 하나, 둘, 셋, 넷째. 하나, 둘, 셋, 넷째 박자에. 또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째, 넷째 박자에. 그렇게만 넣으시면 되거든요. 앞에서 배운 십육 분음표 리듬 따가다가, 간단하게 그냥 따가다가 이것만 가지고 위치만 바꿔서 하시면 돼요. 따가다가 다가다가 뭐 이런 식으로. 또는 팔 분음표와 섞어가지고 다 지난 시간에 했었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다 응용이에요. 응용. 앞에서 배운 것들을 다 응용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여러분들께서 잘 모르시니까 제가 하나씩 다 가르쳐 드렸는데, 지금은 한박 두박 필인 하면은 셋째, 넷째 또는 넷째 박자에 필인 나오는 거, 이걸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금은 왕초보 단계에서 조금 지나갔으니까. 자, 팔십칠 페이지를 바로 보시면은 제가 이거 후와유 드럼책을 개정판을 좀 내서 페이지 수가 다를 수도 있는데, 이거는 기존에 있던 후와유 드럼책, 후와유 드럼 기초편 팔십칠 페이지 이걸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페이지가 다르면은 이 글자를 똑같이 찾으면 돼요. 어차피 제목은 똑같으니까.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시죠? 팔십칠 페이지 일 번을 먼저 해볼게요. 일 번 쉬워요. 하나, 둘, 셋, 넷째 박자. 하나, 둘, 셋, 넷째 박자. 아시겠죠? 사 마디만 일단 해볼게요. 사 마디만. 셋, 넷, 둘, 셋, 이거예요. 그냥 팔 분음표로 하면은 셋, 넷, 둘, 셋, 이거였죠. 근데 십육 분음표는 그냥 팔 분음표 자리에 십육 분음표 리듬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냥 다시 셋, 넷, 셋, 안 어렵죠? 그냥 이것뿐이에요. 삼 번, 삼 번을 보시면은 어떻게 됐죠? 그냥 또 자리만 바뀌죠. 톰톰 위치만 이렇게. 이것밖에 없어요. 자, 삼 번은 다 연결해서 해볼게요. 첫 마디부터 셋, 넷, 하나, 둘, 셋. 쉽죠? 빠르게 하면 어떻게 되나? 빠르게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냥 빨리 하면 이렇게 돼요. 제가 빨리 하는 연습 많이 하라고 말씀드렸죠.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이번엔 두박 필인. 이것도 일 번을 보게 되면은 일 번 넷째 마디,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셋째, 넷째 박자에 넷째 마디 해볼게요. 셋, 넷, 하나, 둘. 자, 처음부터 하면은 셋, 넷, 하나, 둘. 뭐 생각하실 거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셋째, 넷째 박자예요. 이 번을 보시면은 팔분음표하고 섞여 있죠. 팔분음표하고 딴딴 따가다가 다 배웠죠. 리듬 딴딴 따가다가 딴딴 따가다가 다 적용시키는 거예요. 딴딴 따가다가. 자, 사 마디 셋, 넷, 넷, 둘. 절대 어려운 거 없어요. 이 번에 일 마디부터 셋, 넷, 넷, 하나, 둘. 자, 삼 번. 삼 번은 따가다가 다가다가 여기서 그냥 톰톰 위치만 따가다가다가다가 셋, 넷, 넷, 넷. 그냥 악보 있는 그대로예요. 그냥 악보 보고 하시면 돼요. 한 박, 두 박, 네 박 필인 그냥 악보를 보시고 연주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거를 익혀두는 게 좋겠죠. 나중에 써먹을 때 실전에 가서 거기는 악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악보가 없으니까. 맞죠? 되도록이면 복습하셔서 이거를 자기 걸로 만드세요. 그냥 생각 안 하고 칠 수 있게 이 정도로 아시겠죠? 자, 삼 번 일 마디부터 해볼게요. 셋, 넷, 넷, 넷. 드럼 수업을 하다 보면은 종종 아이들이나 배우시는 분들께서 물어보세요. 이거는 뭐예요? 왜 이렇게 쳐요? 스틱을 잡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잡는 매치 그립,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잡는 레귤러 그립. 손이 좀 이상하죠? 이렇게 하면은 레귤러 그립. 자, 이걸 왜 사용하냐면은 옛 시절에 군악대 있죠? 군악대. 아시죠? 군악대. 행진하는 악대, 행진하는 악대, 나팔 불고 하는데 옛날에 행진하거나 뭐 전쟁 나거나 할 때 항상 그때는 군악대가 연주를 하죠. 하는데 북이 행진할 때는 세울 수가 없잖아요. 그럼 메고 다녀요. 메고. 멜빵 같은 걸 메고 작은 북을 여기 답니다. 북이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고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이게 상식이에요. 그냥 제가 알기로는 저도 이렇게 배웠어요. 살짝 기울어져서 그래서 이런 주법이 생겼다. 저는 그렇게 설명하거든요. 이게 아마 정확할 거예요. 이게. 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그냥 기울어져서 이렇게 친다. 이렇게는 불편해서 간단하게 아시겠죠? 자, 오늘 또 음악에 맞춰서 해봐야겠죠? 자, 오늘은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계속 동요네요. 동요. <laughs> 가끔씩 제가 뭐 팝도 하고 하죠. 동요라도 그냥 음악 듣고 열심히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다 아시죠? 이 노래 아시죠? 전부 다. 또 연주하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되죠? 예습, 필인 있는 마디를 꼼꼼히 훑어보고 여기는 한 박 필인, 두 박 필인, 네 박 필인 다 들었어요. 다 다르니까 한 번씩 쭉 보시고 연습해보시고 맞춰주셔야 돼요. 도돌이표, 도돌이표 확인하시고 처음에 느린 템포 비피엠 백팔, 원래는 백삼십팔이죠. 지금은 백팔. 바로 해볼게요. 연습하고 왔어요. 이거는 원, 투, 쓰리, 포.
자, 지금 느린 템포로 해봤습니다. 어떠세요? 조금 어렵죠? 난이도가 조금 있죠? 기니까 일단은. 자, 오늘은 길어서 제가 느린 템포 하나만 할게요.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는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해보시고, 유튜브 보면은 후와유 드럼 기초편 팔십팔 페이지 또는 뭐 제목을 쓰면은 이게 다 나오니까 무제한으로 연습하실 수 있죠. 템포 단계별로 연습하세요. 아시겠죠? 조금 어려우니까 길어서 필인 있는 부분 열심히 연습하세요. 되도록이면 다 익히시고 외우시고, 외우시면은 자기도 모르게 언젠가는 생각 안 해도 그냥 나옵니다. 이렇게 그냥 몸에서 나와요. 아시겠죠? 자, 다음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십육 분음표 리듬 할 건데요. 다음 시간에는 악보 말고 노래를 한 개 선곡해서 그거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팝 종류 말고 좀 좋은 노래, 좀 올드 팝 이런 걸로 가야겠다. 자, 아무튼 제가 지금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칠공팔공, 칠공구공, 칠공공공 아무튼 이런 책을 또 만들고 있어요. 그, 그 시대에 나온 노래들을 위주로. 이것도 조금 걸리겠지만은 뭐 제 직업이니까 아무튼 연습 많이 하시고 복습 많이 하시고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자, 그러면 오늘부터 드럼 마스터 백 번 열아홉 번째 시간 마칠게요.